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초이초이. 야! 안녕하세요. 귀여운 초이입니다. 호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기 바닥에는 인간노예가 벌레처럼 바닥에 엎드려 있거든요. 인간노예 박수! 생방송 때 이렇게 인간노예가 박수로 초이와 소통을 하는데 여러분들 눈에는 여기 벌레처럼 바닥에 엎드려 있는 인간노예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초이가 우리 인간노예한테 버추얼 생명력을 불어넣어주기 위해 오늘은 인간노예에게 버추얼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려고 합니다. 호에 호에 야 호에. 인간노예 기쁨의 박수! 기쁨의 박수! 기쁨의 박수! 기쁨의 박수! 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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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이, 호이, 호이. 그림판으로 이동! 역시 캐릭터 제작하면 초이의 그림판이지. 호이. 초이가 또 그림을 잘 그리니까 그림판으로 우리 인간노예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인간노예님의 취향을 샅샅이 파헤쳐보자. 호에. 빠라바라바빠바빠바. 초이와 대화를 하기 위해서 인간노예에게 버추얼 목소리를 불어넣어줬어요. 인간노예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인간 노예입니다.
우와, 완전 かわいいかわいい. 인간노예 애교!
호행이.
호행. 역시 애교하면 호행이지. 자, 인간노예님이 원하는 대로 초이가 캐릭터를 디자인해줄 거예요.
아, 돈 벌어먹고 살기 힘들다.
이건 편집해주세요. 인간노예님이 좋아하시는 색깔 세 가지를 말씀해주세요. 흰색, 흰색, 흰색. 야! 굉장히 애매한 색깔이 나왔습니다. 일단 초이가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 몸통에 검은색 눈 아래 하얀색 몸통 어때요?
굉장히 날로 먹으시네요.
귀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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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죠?
아니요.
츤데레야, 츤데레. 자, 그러면 제대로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성! 너무 귀여워! 만족하시나요, 노예님?
안 와.
안 와? 안 와라고 했냐, 너? 이제 이름을 <laughs> 정해볼까요? 어떠십니까, 노예님? 혹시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닉네임이나 별명이나 이름 있으신가요?
딱히 없긴 한데.
그렇다면 초이가 리스트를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히히. 일 번 노예님, 이 번 slave, 삼 번 휴먼, 사 번 노예 의견. 자, 고르거라, 노예야.
아니 저기서 뭘 어떻게 골라요.
아, 너무 다 좋아서 고르기 힘들다는 뜻이구나. 그렇다면 이 부분은 우리 호행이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도록 하자. 우리 호행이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노예 이름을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렇다면 노예 이름이 정해질 거예요. 호해. 여기 여기 이 캐릭터랑 잘 어울리는 친구로 이름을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암튼 노예님 캐릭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귀여워. 민트민트해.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뭐야 아닌 것 같아요. 완전 귀여운데?
네, 저 퇴사하겠습니다.
퇴사한대요. 대표님 보고 계신가요? 부사장님, 사장님. 잡아라 인간노예 잡아라. 넌 벗어날 수 없어. 이 하찮은 노예야. 인간노예가 초이가 열심히 그려준 게 불만인가봐. 그래서 우리 인간노예님이 그림을 초이보다 아주 살짝 잘 그리시니까 인간노예님이 quality up, brush up 해서 인간 노예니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이래라 노예! 채찍채찍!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이동!
안녕하신가냥. 생방송 도우미 인간노예 이 호다냥. 초이님이 또 이상한 그림으로 호양이들에게 눈등을 시전했다냥. 이런 안구 테러 모 이하다냥. 호양이들의 건강한 안구를 위해 이런 그리다만 그림 말고 제대로 사람의 손으로 마무리한 그림으로 대체하도록 하겠다냥. 짜잔, 완성이다냥. 사실 나는 주황색이 좋은데 초이님이 억지로 민트색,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민트색으로 마무리된 캐릭터를 보니 기분이 좋다냥. 앞으로 생방, 스팀게임, 브이알 게임 등에서 초이님을 도와주는 캐릭터로 종종 등장했으면 좋겠다냥. 그래봤자 조회수 잘 안 나오고 그러면 폐기 처분 당할 것 같긴 한데 뭐 잘 해봅시다. 그럼 다음에 보자냥. 빠이다냥. 뿅. 영상은 여기까지다냥. 뀨. 초이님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다냥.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다냥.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님에게 큰 힘이 된다냥. 그럼 안녕.